구성이 되게 재밌습니다. 보시면은 집중해 사르르는 바람, 사르르는 바람으로 애들을 빙결을 시키는 거예요. 박쥐로 요거 증오 채우고, 격려로 요거 절제 회복하고, 분기충전으로 이제 자원 회복하는 거죠. 이중도약으로 도약하고, 피해 복수로 평타 때리면서 자원 좀 더 채워주고, 약자도 약한 애들 이제 감소한 애들한테 피해 증가, 생존, 그리고 75% 이상의 애들한테 피해 증가 들어가는 거고. 카나이함이 좀 재밌는데 서사시의 끝으로 속박탄으로 감속된 적이구나 이게. 그러면은 요거 150% 피해를 주려면은 이걸 속박탄을 써야 되네요. 이걸 잘못 봤다. 이게 그냥 감속된 적인 줄 알았는데 속박탄으로 감속된 적이었네요. 이러면 150% 피해 증가에 구네스 얼굴로 복수 사용하면은 앙심룬 효과이기 때문에 지금 분기충전 자원 생성하면서 앙심으로 받는 피해 50% 감소도 되고요. 그러면서 마지막은 서리불꽃으로 냉기 기술로 주는 피해 20% 증가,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요게 또 데미지가 증가하겠죠. 이렇게 세팅해봤는데 되게 재밌어요. 부정 세트 6세트에 꼬맹이 목걸이에 완례치연으로 이동속도 증가하고, 종잡을 수 없는 으로 받는 피해 감소, 도약 사용하면 60% 감소되죠. 그러면서 황도궁으로 쿨 타임 돌려주고, 자원 소모하는 공격이 적중할 때마다 쿨 타임 감소되겠죠. 다발사격 한밤 쓰고 망국궁에 망자유산 이렇게 쓰고 있었습니다. 뭐 초반에 그냥 거쳐가는 세팅이니까 재밌는 세팅이 나왔네요. 봉인 풀린 카나이함 때문에. <clears throat> 1막 4막에서 나옵니다. 1막은 원래 나오는 데고 4막은 여기저기 꽤 다 합쳐가지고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사실 1막이 더 확률이 높기는 하지만 뭐 새로운 방 까기 귀찮아가지고 이 방에서 한번 해봤습니다.
힘이 더 세졌다. 어둠이 널 기다린다.
경이로운 발전입니다. 사냥감이 나타났습니다.
힘이 빠지고 있어.
어우 쉣. 새벽도 뽑아야 되고, 지금 있어야 되는 게 새벽하고 뭐뭐 필요하지? 지금 사실상 다발은 새벽만 있으면은 거의 세트 완성인데?
그건 못해. 내 분노를 느껴봐라.
그죠?
이런 기분을 자주 느끼고 싶어.
세팅이 하나 두 개씩 이제 있는 것들로 조금 맞추다 보니까 되게 재밌게 지금 어쨌든 뭐, 예, 야무지게 완성이 됐습니다. 생전 처음 맞춰보는 지금 다발 세팅인데 되게 특이한 다발 세팅이 지금 맞춰졌는데 이거 돌고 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둠이 널 기다린다.
있는 것들로만 조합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카나이함이 이번 시즌에는 좀 변동이 됐잖아요. 아무거나 낄 수 있게 봉인이 풀렸기 때문에 이것저것 껴봤는데 이게 좀 또 초반에 아이템 좀 적게 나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세팅을 하셔도 재미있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상당했어.
근데 저게 없어요 지금. 만곡궁이래. 새벽이 없어가지고 쿨은 조금 덜 돌아요. 근데 뭐 쿨이 덜 돌아도 데미지는 잘 나오니까 크게 뭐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70단 정도 뺑이 도는 데는 아직까지는 뭐 크게 어려움이 없는 그런 세팅이니까.
조금만 더.
왕실도 없고, 그죠? 왕실이랑 그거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
뒤를 보게 해주마.
새벽이랑 왕실?
아직 안 되겠군. 시간이 더 필요해.
못 피하는 그 투다치 날리는 애 아닌가 얘?
진입이 부족해. 부상당했어.
오케이, 카트.
승리다.
구성이 되게 재밌습니다.